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아멘. 에스더는 아하수에로의 왕의 왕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그의 그 궁궐의 문지기로 있으면서 어, 왕을 암살하려고 했던 그 계획을 짜고 있었던 사람들을 에스더에게 알려줌으로 인해서 왕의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 일이 있고 난 다음에 갑자기 주제가 바뀝니다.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은 그 아, 아말렉 사람의 출신입니다. 아말렉 족속의 출신입니다. 어, 그가 아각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 네, 하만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합니다. 그리고 왕이 이 하만이라는 사람의 지위를 굉장히 높은 지위를 올려주게 됩니다. 어, 무엇 때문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왕으로부터 총애를 받아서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뭐 추정해 보건대 아마 돈을 많이 뇌물을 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 봅니다. 하만이 꽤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왕의 총애를 받아서 왕이 굉장히 그를 높여주었는데 그가 가는 곳곳마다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왕이 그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리기를 하만이 지나갈 때에 무릎을 꿇고 그에게 절을 해라. 예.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무릎을 꿇고 하만에게 절을 할 때에 딱 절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굽니까? 모르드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왜 너 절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니까 나는 절대로 사람에게 절하지 않는다. 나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절하지 않는 이유는 나는 유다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유다인들은 절대로 어, 사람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만의 어, 그 행차 앞에서 모르드개는 그 앞에 절대로 내가 머리를 숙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이전의 역사적 배경에 보면 하만과 이 모르드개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굉장히 큰 그 민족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만은 아말렉 자손의 아각의 후예입니다. 그럼 여러분, 아말렉 자손의 아각이 언제적의 사람입니까? 네, 맞습니다. 사울 시대에 사울이 아말렉과 싸워서 하나님의 명령이 사무엘을 통해서 다 진멸을 해라 그렇게 했는데 어떤 것들을 좀 남겼죠. 그리고 아각을 살려줬습니다. 그때에 예, 사무엘을 위해서 왜 사람을 왕을 살렸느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리고 이제 그 아각을 죽이지 않습니까? 자, 그 이후에 아각이 죽고 그 다음에 사무엘의, 사울의 집안이 계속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울의 그 집안이 망가지는 이유는 바로 아말렉 족속 아각을 살려줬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 사울의 집안은 또 그 베냐민 자손이잖아요. 그 베냐민 자손들은 두고두고 이 아각의 일, 일에 대하여서, 아말렉 자손의 그 아각의 일에 대해서 두고두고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아픈 추억이, 아픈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페르시아에 와서 작은 민족들끼리 이렇게 살게 되는데 이 사람들도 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기에 바로 아말렉 자손 아각의 후예인, 예, 바로 하만이 이스라엘과의 그 관계가 묘한 그런 관계죠. 자, 그러니 어, 모르드개는 이미 하만이 어떤 족속인 줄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욱더 그 앞에 절하지 않는 거죠. 자, 이런 이제 민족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하만에게 사람들이, 신하들이 알려주었습니다. 하만이 너무 기분 나빴습니다. 네, 왕의 명령을 어긴 자가 어디 있느냐? 모든 사람이 나에게 절을 해야 되는데 어디 감히 나에게 절을 하지 않느냐? 그렇게 하고는 사람들을 불러 모아다가 모의를 했어요. 이 사람 어디 출신이냐? 하만이 누구냐? 아니, 모르드개가 누구냐? 어디 출신이냐? 알고 보니까 유다 출신이라 합디다. 그래? 그러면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그가 속해 있는 종족까지도 다 죽이자. 이렇게 하고는 자기들이 모의를 했는데 언제 죽이면 좋겠는가? 언제 이들을 죽일 어, 제비를 뽑아서 어, 죽였으면 좋겠는가? 라고 의논을 해보니까, 예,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니산월에 무리가 모여서 제비를 뽑았는데 결국은 예, 열두째 달 십이월 아달을 십이월, 십이월에 어, 이들을 죽이자, 이렇게 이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 일을 결정하고는 이제 어, 하만이 왕에게 갔습니다. 왕이시여, 음, 제가 당신에게 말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권세를 주었고, 그리고 어, 많은 백성들이 또 당신에게 절을 하고 경배하고 당신의 법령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근데 유일하게 당신의 법령에 순종하지 않는 민족이 있습니다. 누구냐? 바로 유다 민족입니다. 아니, 괘씸한 그 유다 민족을 당장에 밀어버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만이 이왕 밀 것 같으면 왕이 조서를 내리십시오. 그래서 한날에 예, 이 유대인들을 그냥 한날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진멸합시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드는 부대 비용은 제가 내겠습니다. 은 일만 달란트. 구절. 어마어마한 돈을 내가 대겠다는 거예요. 보십시오. 하만이 왕의 총애를 받는 이유는 여기 있어요. 돈이 많거든요. 근데 왕은요, 지금 하만에게 기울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그 그리스 아테네와의 그 싸움에서 패전을 했잖아요. 패전을 했기 때문에 전쟁의 패배로 인해서 재정적인 악화가 굉장히 심했거든요. 근데 이 하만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또 하만이 거기에 대한 부대 비용을 댄다고 그러니까 반란기죠. 예, 여기에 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깊이 확인도 안 해보고 말이죠. 여전히 와스디에게 했듯이 또한 유대인들에게도 똑같은 그런 행위를 저지른단 말이죠. 그래서 쉽게 그냥 자기의 그 옥새와 같은 왕의 반지까지 주면서 조서에 도장을 찍어서 유대인들을 진멸시키라고 하만에게 명령을 예, 허락한 거죠. 그 하만은 너무나 기분이 좋은 거예요. 잘 됐다. 그리고는 빨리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내가지고 전 백이십칠 도나 되는 그 지방에다가 조사를, 조서를 다 내리게 됩니다. 조서를, 조사를 다, 조서를 내리게 되는데, 이 날이 언제인가 하면 십삼 절에 보니까, 어, 십이월 십삼일. 예. 십이월 십삼일에 일제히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리라. 자, 이 명령이 전해지자, 어, 이제 그 왕의 조서의 초본을 가지고 급히 명령을 가지고 모든 그 관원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각 지방에 이 모든 문서들을 보내게 됩니다. 자, 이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유다 사회는 유다 족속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로 들려오게 되는 거죠. 큰일 난 겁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게 됩니까? 왕, 여전히 심사숙고하지 못한 판단력. 오늘 이 왕의 모습 보면서 우리가 모든 일에 심사숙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그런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일이든 깊이 생각하고 앞뒤 전후를 살펴보고 이 일을 통하여서 공동체 안에 미칠 그 파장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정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만.
오로지 그는 권력과 돈의 눈이 어두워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교만합니다. 그 교만이 얼마나 큰 악한 일을 계획하고 그 악한 일을 저지르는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의 교만, 그의 교만 앞에 엎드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한 사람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르드개가 속해 있는 전 유다 백성들을 한날에 다 죽이려고 하는 그런 악한 계획을 잡고 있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교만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교만한 점이 있다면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겸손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들, 이 청천벽력 같은 이런 소리를 듣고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냥 땅을 치고 울어야 됩니까? 그렇죠. 그럴수록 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의로운 오른팔로, 구원의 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리라 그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놀라지 말고 믿음을 지키며 꿋꿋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자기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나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들을 가슴에 새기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몹시도 당황스럽고 몹시도 어려움의 시간들을 가지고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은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하만이 악한 것을 계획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하여서 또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인지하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환난의 시간들을 믿음으로 지켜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